조증과 우울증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질환입니다. 충동성이 커지고 화가 많아지는 무기력, 우울감, 죽고 싶은 생각, 너무 섣부른 약물 치료의 중단은 쉽게 재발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. 안녕하세요. 길병원 정신건강의학과 나경세 교수입니다. 양극성 장애란 조증과 우울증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질환입니다. 생각, 기분, 활력 등을 조절하는 뇌 기전이 약해지면서 양극성 장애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를 생물학적 취약성이라고 하는데요. 양극성 장애는 뚜렷한 선행 요인 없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스트레스로 인해 더 빨리, 더 자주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조증 증상으로는 지나치게 기분이 좋고 에너지가 샘솟고 활동이 많아지고 충동성이 커지고 잠을 안 자도 피곤하지가 않고 화가 많아지는 증상들이 있습니다. 경조증은 조증보다 그 심각도나 지속시간이 짧거나 가벼운 상태를 말합니다. 또 우울증의 증상으로는 무기력, 우울감, 흥미저하, 주의 집중 및 의사결정의 어려움, 무가치함이나 죄책감, 죽고 싶은 생각, 또 잠이 지나치게 많아지거나 적어지는 수면의 변화, 또 입맛이 지나치게 많이 나거나 또 줄어드는 식욕의 변화 등이 있습니다. 진단은 전문가와의 상세한 면담을 통해 이루어집니다. 양극성 장애 양상을 파악하는 척도와 심리검사 등을 보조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치료는 약물치료가 절대적으로 필수적입니다. 약물치료를 충분히 시행했는데도 양극성 장애 증상이 쉽게 조절되지 않거나 재발하는 경우에는 전기경련 치료와 같은 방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질환이 처음 나타났을 때부터 꾸준히 잘 치료받으면 재발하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할 수 있습니다.
하지만 대부분은 충분한 기간 동안 약물 치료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많은 분들이 완치를 약을 안 먹고 잘 지내는 것으로 여기셔서 약을 빨리 끊고 싶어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. 너무 섣부른 약물 치료의 중단은 쉽게 재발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언제까지 약을 드셔야 할지에 대해서는 담당 의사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하시는 게 필요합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약물 치료는 필수고요. 그 외에 자신의 상태를 잘 이해하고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습득하고 개발해 나가시면 더 좋습니다. 평상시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, 기분을 잘 이해하고 있다면 조증처럼 기분과 행동이 급격히 달라질 때를 잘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. 어느 날 일어나 보니까 갑자기 조증 상태가 되는 게 아니라 조증으로 이어지는 전 단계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전 단계를 알아차릴 수 있으면 조증으로 변화하는 과정을 더 잘 알 수 있고 그만큼 더 빨리 더 최적화된 치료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또 지나친 음주는 양극성 장애의 재발을 악화하는 주된 요인이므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상 길병원 정신건강의학과 나경세 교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